물결 위에 비친 별빛 아래 낚싯줄을 던져 소원을 담네. 고요한 밤에 바람은 속삭여 물고기와 춤추는 이 순간을 기억해. 낚시대 끝에서 느껴지는 떨림, 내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 이 밤에 우리 꿈을 낚아보자. 어둠 속에서 빛나는 작은 기적. 물안개 속에 숨은 비밀 찾아 작은 지가 흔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아이마루베이트에서 출시하게 될 minnow 네 종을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이 제품은 아톰이란 제품입니다. 오십 Suspend Minnow와 오십 Heavy Sinking 두 가지 모델로 나오는데요. 이 아톰 오십 에스피 같은 경우는 캐스팅 시 놀라운 직진성으로 비거리의 한계성을 극복하였습니다. 어, suspend minnow지만 캐스팅을 제가 해본 결과 비거리가 그냥 이거는 뭐 sinking minnow 아닌가? 그렇게 착각이 드실 정도로 비거리가 정말 상당합니다. 단순 retrieve만으로도 wobbling과 wiggling이 둘 다 표현 가능한 유선형 body는 대상어의 bite를 받기에 더할 나위 없다. Darting, short action과 함께 retrieve 시 go and stop을 통한 suspending 시 대상어를 유혹한다. 계류 여울에서 깨지지 않는 액션 또한 일품인 전천후 minnow가 틀림없다. 그 다음으로는 아톰 오십 에이치에스입니다. 어, 외형은 똑같지만 이 녀석은 이제 heavy sinking으로서 칠 점 칠 그램의 고중량 weight를 사용한 진정한 heavy sinking minnow입니다. 탁월한 캐스팅 비거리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falling 시 wiggling 액션은 줄꼬임 방지 및 대상어의 falling bite를 받기에 더할 나위 없는 falling 액션을 보여줍니다. 강폭이 넓은 지역의 탐사나 깊은 소해에서의 lift and fall 액션이 가능한 heavy sinking minnow고요. 그 다음은 오라 육십삼 Heavy Sinking입니다. 비중이 높은 텅스텐 weight를 적용하여 순간적인 vertical 침강이 가능하다. 또한 철저히 계산된 lip의 모양과 각도는 이런 순간적인 포인트 침강과 터프한 wobbling 액션을 가능케 한다. 더 빨리, 더 깊게, 더 정확하게 어려운 상황에서 물골, 직벽급, hump 구간의 pinpoint를 공략 시 발군의 실력을 겸비했다. 강하고 거친 유속의 강중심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밸런스 또한 저중심 텅스텐 weight가 가능케 한다. 댐과 속여울이 있는 소나 깊은 물골에서도 빠른 침강이 가능하고 단순 retrieve, 강한 twitching 액션에도 언제나 완벽한 액션을 수행할 수 있다. 그 다음으로는 노바 육십사 Heavy Sinking입니다. 후방형 저중심 weight 적용으로 캐스팅 시 발군의 직진성으로 비거리가 탁월하다. 불규칙하면서도 빠른 후방 wiggling falling 액션으로 대상어의 reaction bite를 유도한다. Twitching, stop and go, 타이트한 액션 모두 가능한 전천후 minnow이다. 넓은 관계의 탐색과 활성도 체크에 최적화된 minnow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아톰 오십 Suspend와 오십 Heavy Sinking, 오라 육십삼 Heavy Sinking, 노바 육십사 Heavy Sinking 총 네 가지 모델이 이제 출시를 곧 하는데요. 요번에는 좀 달라진 점은 이렇게 보시면 위쪽으로 자, 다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네이밍이 다 아래쪽 배 쪽에 있었는데 요번부터는 이렇게 위쪽에 네이밍이 각인되었습니다. 아이마루베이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칼라군이 상당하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 칼라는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것 외에도 이제 나중에 상세 페이지가 올라가면 그곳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출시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초에 아톰 오십 에스피 아톰 서스펜드가 먼저 출시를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주말에 나머지 세 가지 모델 아톰 헤비 싱킹 미노우, 오라 육십삼 헤비 싱킹, 노바 육십사 heavy sinking, 요 세 가지 모델은 이제 주말에 아마 이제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요즘 추세가 고중량 minnow를 많이 사용들 하세요. 그에 맞춰서 이제 고중량 minnow가 이렇게 출시되었고요. 어, 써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기존의 아이마루베이트 제품들도 충분히 좋았지만 이번에 이 신모델들 테스트하고 또 직접 써본 결과 정말 뭐 완성도도 상당히 높고 초보자건 그냥 누가 써도 또 어느 상황에서 여울에서건 소에서건 어느 상황에서 써도 정말 이제 인상 깊은 밸런스, 비거리 만족하실 거라고 좀 확신하면서 이렇게 네 가지 모델 오늘 짧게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많은 관심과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